무대가 밝아지면 동헌의 마루와 바다, 마루와 마당이 보인다. 아침 주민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한다. 개마 때 보았던 연기, 연기자 한두 명도 요즘 옷차림으로 나타나 주민들 틈에 낀다. 놀부가 풍금을 등에 업혀 나온다. 사람들이 다 모여 웅성거릴 때 암행어사 일행이 들어온다. 암행어사는 마루에 올라가 의자에 앉는다. 주민 여러분, 암행어사 사, 암행어사이십니다. 사람들이 놀라 머리를 숙인다. 현감과 그 졸도를 끌어내라. 이제부터 현감의 죄목을 공개한다. 여자 목소리야, 여자야. 포, 포졸이 현감과 이방을 끌고 나와 어사 앞에 앉힌다. 네가 분명 현감이겠다. 너는 이방이고. 아니, 여자야? 암행어사가 여자? 원 살다 보니 별꼴 다 보겠네. 말세다 말세. 너 같은 자가 도처에서 백성을 괴롭히니 말세가 온다. 내 이처럼 백성들의 원성이 높은 곳은 처음 봤다. 네 죄목은 수십 가지에 달한다. 너도 잘 알 것이다. 좀 생각해 봅시다. 잠시 사이. 어머니, 나 저 어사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암행어사는 숨어 다니는 분이다. 네가 어디서 봐? 맞다, 맞아. 애미 제비. 그 깍시. 작은 아버지 집에 둥지를 틀고 살던 제비. 그 제비예요. 제비가 어사가 됐어. 그쪽은 왜 소란한가? 자, 현감, 할 말이 있는가? 왜 하필 나만 가지고 그래요? 현감이라는 관직은 다 그런 겁니다. 통치를 하려면 다소의 위법은 부득이합니다. 어사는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세상 일이 곧이곧대로 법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어사, 우린 한 배에 타고 있는 몸 아닙니까? 서로 도와야지 처벌하면 뭐해요? 우리들 세력만 약해지지. 내가 쫓겨나면 더 훌륭한 현감이 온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다 똑같은데. 아, 자진해서 주는 돈 왜 마다합니까? 나 억지로 돈 내려고, 돈 내라고, 돈 내라고 한 적 없습니다. 그래? 그래서 내가 놀부에게 출두를 요구했다. 놀부, 돈을 자진해서 현감에게 주었나? 몸이 불편합니다. 말이 잘 안 나와요. 잘 안 들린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아들입니다. 한마디로 강탈했습니다. 현각, 부녀자 강탈에 대해서 물어볼까? 과장입니다. 그런 걸 사람들 앞에서 왜 묻습니까? 창피하게. 창피한 줄은 아는군. 무슨 팔자로 여자한테 걸렸을까? 다 그렇다는 말은 아니지만 남성들 썩은 사람이 많아요. 당신들한테만 국정을 맡길 순 없어요. 오죽했으면 주상전하께서 예부터 안방과 부엌을 지키는 것이 본분이었던 우리 여성들을 밖으로 나오라 하셨겠나. 자, 이 현감과 이방을 투옥하라. 잠깐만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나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 죄가 없습니다. 이 말을 하고 싶지? 바로 그겁니다. 시끄럽다. 비겁한 자군. 자, 어서 두 죄인을 투옥해라. 포졸들이 두 사람을 끌고 나간다. 사람들이 야유를 한다. 새끼 제비가 날아온다.
그래, 곧 갈 거다. 놀부가 앞으로 나온다. 어사나리 잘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현감한테 강탈당한 돈 도로 찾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번 돈인데 제발 제 돈 찾아주세요. 저는 깨끗하게 돈을 벌었는데 저것들은 왜 나를 비웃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민들 속에서 구두쇠 노랑이 심술쟁이라는 소리가 들린다. 돈 있는 사람을 괜히 비웃는 버릇은 좋지 않다. 너희들더러 누가 돈 벌지 말라고 했는가? 정직하게 열심히 일해 돈을 벌었다면 오히려 칭찬을 받아야 한다. 너희들도 분발해서 열심히 일해 돈을 벌어라. 자, 이 모임은 끝났다. 한 가족 간의 일이 타인의 왈가불가할 순 없다. 그러나 듣건대 그대는 동생, 그 가난한 동생을 추방했다는데 좀 심한 일 아닌가? 추방이라뇨. 사람 만들려고 매질을 한 셈입니다. 마음은 아팠습니다. 대신 흥부는 지금 굉장한 부자가 됐습니다. 네가 흥부를 보았는가? 그게 음... 형님 고맙습니다 하더군요. 다행한 일이다. 어제 좋지 못한 꿈을 꾸었지? 얼굴에 나타나 있어. 네, 창피한 꿈이죠. 그래서 피곤합니다. 늙어가는 것도 서러운데 이젠 노역에 미쳐가는 것 같습니다. 돈은 있는데 더욱 벌고 싶으니. 제비 다리를 꺾어서라도. 네? 이제 뭐라고 하셨습니까? 오늘은 날씨가 참 좋다고. 네가 아들이라 했지? 그 낭자 향실이라 했나? 불쌍한 애다. 그러나 똑똑하다. 잘 보살펴주도록. 네, 그럴 줄 알았지. 밤에 담을 넘어 다니더니. 아버지를 잘 모시고 부친이 벌어 쌓아둔 재산 좋은 데 쓰도록. 세상과 태양과 달이 있고 양지와 음지가 있듯이 인간 사는 세상에는 돈이 있는 사람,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행복한 사람이 서로 부벼대며 살고 있다. 우리는 어차피 더불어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서로 상부상조하며. 훌륭한 말씀이십니다. 다 늙기 전에 돈을 좀 쓰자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혼자만 쓰라는 말이 아니다. 어사가 걷는다. 어머니, 이게 어떻게 된 판입니까? 제비가 인간을 재판하고 설교를 해요. 참 창피한 인간이 됐네요. 음악이 깔리며 어사가 노래를 하고 주민들이 춤을 춘다. 밤하늘에 반짝이는 무수한 별들, 천년만년 별들은 변함이 없네. 아름다운 별들은 우리의 소원, 별들은 모여 산다, 더불어 산다. 그러기에 아름답고 영원하다. 사람들아 사람들아 더불어 살자. 너도 나도 모여서 더불어 살자. 저 먼 산에 높고 푸른 나무들 서로 기대고 의지해 더불어 산다. 그러기에 아름답고 굳세어라. 세상은 혼자선 살 수가 없네. 좋아도 싫어도 같이 산다. 더불어 영원히 살아야 한다. 정이랑 사람이랑 서로, 서로 나누고 감싸고 덮어주며 더불어 살자. 바람소리 명멸하는 조명, 무대는 개막대의 연습장으로 되돌아간다.
야, 오랜만이다. 다 모였어? 삼백 년 전의 세상, 단순한 줄 알았더니 복잡하군. 놀부가 큰소리치더니 욕심이 많은 건 사실이야. 그러나 약하진 않았어. 놀부의 아들, 풍금이와 그 처녀, 향실은 어떻게 됐을까? 영원히 지금도 만나고 있겠지. 흥부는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그 배짱이, 배짱이는 영원히 배짱이야. 개미가 될 수 없거든. 흥부는 오늘날 살아있다면 예술가야. 배짱이한테는 노래나 부르도록 내버려둬야 해. 배짱이로 태어났는데 흙을 파고 농사라 해도 그건 무리야. 배짱이가 노래나 하며 살 수 있도록 사람들은 도와야 해. 결국 나, 자네들도 배짱이니까. 놀부가 그걸 몰랐어. 음, 놀부가 또 나타날 것 같아. 화를 내며. 그럴지도 모르지. 자, 우리 배짱이들 노래나 부르고 오늘 연습은 끝냅시다. 음악이 깔리며 여태껏 소개된 노래의 부분 부분이 합창되며 막이 내린다. 당신이 가신 뒤로 나는 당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까닭은 당신을 위하는 이보다 나를 위함이 많습니다. 나는 갈고 심을 땅이 없으므로 추수가 없습니다. 저녁거리가 없어서 조나 감자를 꾸러 이웃집에 갔더니 주인은 거지는 인격이 없다. 인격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너를 도와주는 것은 죄악이다고 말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돌아 나올 때에 또 쏟아지는 눈물 속에서 당신을 보았습니다. 나는 집도 없고 다른 까닭을 겸하여 민적이 없습니다. 민적 없는 자는 인권이 없다. 인권이 없는 너에게 무슨 정조냐 하고 능욕하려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를 향거한 뒤에 남에게 대한 격분이 스스로의 슬픔으로 화나는, 화하는 찰나에 당신을 보았습니다. 아, 온갖 윤리, 도덕, 법률은 칼과 황금을 제사 지내는 연기인 줄 알았습니다. 영원의 사랑을 받을까? 인간 역사의 첫 페이지에 잉크칠을 할까? 술을 마실까? 망설일 때에 당신을 보았습니다. 간봄 그리워하매 모든 것이 서러워 시름하는데 아름다움을 나타내신 얼음이, 얼굴이 주름살을 지으려 하옵니다. 눈 돌이킬 사이에나마 만나 뵙도록 하리이다. 낭이여 그리운 마음에 가는 길이 다북쑥 우거진 마을에 잘밤 있으리이까. 간봄 그림에 모든 거사 우리 시름 아름 나토샤운 즈이 살줌 디니여. 눈 도칠 사이에 맛보아띠 지, 지리다. 낭이여 그리운 그리움 여울길 다복쑥 우거진 잘밤 이시리.
전각이 깊고 엄숙한데 신하가 앞에 있어 임금을 위해서 화, 화왕가를 노래했네. 화왕이 봄나라를 다스리고 있으니 진홍색 연작색 꽃이 가지마다 분분했소. 싱긋 한 번 웃음에 온갖 교태 생겨나니 임금이 마음이 쉬이 잘못될까 염려했소. 누가 알리오, 꼴짝 속에 머리 허연 백두옹이 노성한 군자와 같은 부류인 것을. 봄이 와 온갖 잡초의 한기와 뒤덮여서 천거할 길이 없으니 그것을 어이하오. 나라를 이룰지 엎을지를 일찍 구별해야 하니 색황이 어찌 현인을 가까이하는 것만 하리오. 이 한마디에 미혹 풀린 신라의 임금이 계림을 풍동시켜 태화를 이루었네. 산과 들을 다 다녀 꽃향기를 모으니 난송과 두약이 빽빽하게 늘어섰네. 훌륭해라, 당시의 설총 스승이여. 보물피리 소리에 온갖 풍파가 멎었구나.